안녕하세요. 먼지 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에 선정된 정부 지원 사업 인천 부평 청년 창업 재정 지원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청년 창업 재정 지원 사업은 지역에서 발전 가능한 유망 청년 창업자를 발굴하고 성장을 지원하기 위한 사업으로 경험 부족과 경제적 한계로 사업 초기에 어려움을 겪는 청년 창업자들에게 상가 임차료와 마케팅비 등 창업 자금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모집 대상은 부평구에 거주하는 만 39세 이하의 미취업 청년으로 초기 지원형과 성장 지원형이 있습니다. 초기 지원형은 1년 미만 창업자 또는 예비 창업자로 사업화 자금 최대 1,200만 원을 지원하고, 성장 지원형은 청년을 1명 이상 고용 중인 7년 이하 창업자로 사업화 자금 최대 1,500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또 선정자는 부평구에 창업을 해야 되고요. 저의 경우 이번 해 초에 성장 지원형으로 선정되어 청년 창업 재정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사업 운영에 영향을 주지 않는 선에서 창업 선배, 동기들과의 네트워킹 데이도 열어주시고 중간중간 사업 진행을 체크하고 사무실 지원 등이 있으면 연락으로 알려주시는 등 창업 성공과 유지를 위해 정말 노력을 아끼지 않으셔서 더 열심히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지원 사업인 것 같습니다. 지원 공지사항은 부평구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고 연초에 모집 공고가 올라오니 1, 2월쯤 부평구 사이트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해당 사업도 사업 계획서를 작성해 주셔야 되니까요. 만약 사업 아이템이 있으시다면 미리 사업 계획서를 작성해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럼 먼지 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